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자, 교체를 하네요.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SK의 세 번째 투수 김태훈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1-1. 3구 기다립니다. 3구 스트라이크 1-2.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지금 슬라이더 각도가 유리한 상황에서 가장 이상적인 각도란 얘기거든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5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등번호 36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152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에 스윙, 삼진 아웃! 자, 이렇게 삼진 2개 솎아서 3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오늘 경기 SK와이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